당연히 한국어는 없겠지 옵션에. <laughs> 아 진짜?
한국어 있던데?
와 대박.
어.
<laughs>
<laughs> 왜?
이거 거북선 아님?
어, 나도 그거 <laughs> 그거 보고 <laughs> 거북선 했는데.
아 미친. 와 갓겜.
어어어, 어, 나, 뭐야?
어 잠깐 나 아예 할 줄 몰라 이거.
아,
야 스페이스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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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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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스페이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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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우리 직선으로 굉장히, 굉장히 잘 가고 있어.
직선으로 가자.
네, 엄청나게 잘 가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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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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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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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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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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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자. 아, 지금, 지금, 지금.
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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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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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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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잠깐.
오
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잠깐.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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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앞으로 가봐.
자, 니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좀만 앞으로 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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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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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는 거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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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같이 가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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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지 말고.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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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 한 번. 하나 둘 셋.
어? 아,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저 노란.
어, 오케이. 이번에는 메인 레벨을 하는 거야.
오케이.
이거는 6시간 <laughs> 분량이라고 하거든.
<laughs> 부딪혀도 안 되네.
<laughs> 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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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나만 프레임이 끊기냐 이거 개빨리 하면.
나는 안 끊기는데?
아 진짜? 내 게 끊기나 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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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우리 굉장히, 굉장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서 내가 돌릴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자, 네가 여기에서 이렇게 회전을 해서 이제 같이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거지.
오케이 가자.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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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조금만 앞으로 갈까?
오케이 오케이.
아니지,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하나 하나 하나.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 이거 맞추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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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자.
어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앞으로 좀만 앞으로 좀. 아 너가 돌려 너가 돌려.
내가 갈 수 있을까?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만 돌리면 돼 일단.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 잠깐만.
자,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하나 오케이 천천히.
어우, yes.
오케이. 야
자, 올바른 방법은 어려워.
A treasure to find on the right.
못 챙겨서 어디로 갈까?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어디 갈까? 어디, 어디?
그러면은 잠깐만 왼쪽 한번 보고 오른쪽 한번 보고. 오른쪽 재앙인데? 왼쪽 가자. 안 되겠다.
왼쪽, 왼쪽.
<laughs> 저건 안 되겠다.
아, 왼쪽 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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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와, 너무 잘하고 있어. 잠깐 기다려봐.
오케이, 여기서 기다렸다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는 안전하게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저 앞에서 내가 돌리고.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너가 돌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기다려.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잘한다. 야, 아, 콧물 나와.
가자, 가자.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좀만 더.
조금만 더 앞으로. 어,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아니야.
씨발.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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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자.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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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어, 오케이, 오케이.
좀만, 좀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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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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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와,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멈췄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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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 와, 진짜 대박.
오, 오, 못 참다, 못 참다.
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저긴데? 와, 이거, 어, 잠깐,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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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 멀리였다. 오, 잠깐만, 씨발.
어, 갈 수 있어. 어, 자,
괜찮아, 체크포인트야.
야, 그래, 잘했다. 어, 오케이. 어, 와, 대박, 대박.
오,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오, 씨발. 잠깐만. 오, 가자.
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와, 씨발.
<laughs> 이게 뭐야? 어, 예스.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봐. 자, 가자.
아, 씨발, 존나 빨라. 좋아,
와, 대박, 대박. 완전 죽이 척척 맞아.
좋아. 잠깐만.
자, 어,
오, <laughs> 안 멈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자, 여기서 돌렸다가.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확실하게, 확실하게. 오케이, 가자. 씨발.
야, 기다려봐.
아, 저 앞에 돌이 있었네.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오케이, 가자. 아씨.
야, 집중력 떨어졌어요. 가자, 가자, 가자. 오, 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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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돌 떨어져.
아, 위치도 너무 좋아. 위치 너무 좋아, 지금.
여기, 여기, 지금 멈췄다가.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자.
아, 기다려봐. 아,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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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씨, <laughs> 뭐야, 뭐야.
아, 막았나봐.
<laughs> 왜 찍었어? 아, 그래도 너무 좋아. 위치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야, 야.
와, 잠깐만, 나 지금, <laughs> 잠깐만, 나 지금 교수님 전화 왔는데?
아, 아니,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전화 받아.